지금은 영상 4도입니다. 저는 맨발 걷기 63일째인데 외국에 여행 가거나 그거 빼고는 거의 매일 했습니다. 좀 땅이 추위로 인해서 땅이 약간 얼었다가 녹아서 그런지 발바닥은 좀 시려웠어요, 처음에는. 그런데 너무 상쾌해요. 집에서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집에서 탈출한 거죠. 산으로, 뒷산으로. 막상 와보니까 사람들은 없지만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이 맨발 걷기를 하고 좋아진 것은 혈액순환입니다. 혈액순환이 안 되어서 늘 양말을 신고 여름에도 잠을 자고 저는 거의 긴 팔과 긴 옷을 입었어요. 근데 얼마 전부턴가 제가 양말을 신지 않고 긴 옷을 안 입어도 아무렇지가 않는 거예요. 아, 신기하다 생각했죠. 그리고 나서 저는 지금까지 양발과 긴 팔과 긴 옷을 안 입어도 집에서 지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좋아진 것은 제가 무좀이 좀 있었어요. 그런데 그 무좀의 가려움증이 처음에는 그 가려움증이 계속 있어가지고 조금 가려웠어요. 산에 다니면서도 맨발 걸으면서도. 근데 지금은 가려움증이 없는 것 같아요. 좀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또 좋아진 부분이 있어요. 저는 비염이 너무 심합니다. 추위 알레르기와 먼지 알레르기, 완전히 콧물을 <laughs> 줄줄 흘릴 때가 많아요. 그런데 이번에 이거 맨발 걷기 하고 나서 제가 처음에는 막 코가 쏟아졌어요. 콧물이 한 며칠을. 그리고 나서는 지금은 아주 코가 깨끗해졌어요. 이 또한 바로 고쳐지리라 믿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정말 꾸준히 이 맨발 걷기를 하려고 합니다. 여러분도 지금 춥다고 집에서 웅크리지 마시고 소파에서 탈출하시고 집에서 빨리 탈출하셔서 뒷산으로 가보셔요.